안녕하세요. 이름 무엇인가요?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연주 씨 생일 축하합니다.
연주야, 할 수 있어! 연주야, 걱정하지 마. 정연주 잘하고 있다. 정연주, 너가 최고다. 연주야, 사랑해. 연주야, 친구 계속하자.
정연주 없는 게릴라 쇼!
정연주의 쇼! 안녕하세요. 네, 혹시 이름이 뭐예요?
안녕하세요. 저 유진초입니다.
아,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제가 나이는 이십일이고요.
이십일이요?
네.
이십일 노래 가장 좋아하는 거 뭐세요?
I don't care.
아, 상관 안 해.
네, 이거 제가 랩까지 어릴 때 다 외웠어요.
어, 진짜요?
네.
꿈이 가수셨나 보다. <laughs>
어, 근데 갑자기 왜 저를 촬영하시죠?
아, 정연주 씨라고 아세요?
아, 알죠. 당연히 알죠.
어떻게 아세요?
저의 best friend이기 때문입니다.
Best friend 스펠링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이거 정연주 씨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아, B E S T F R I E N D.
아, 혹시 정연주 씨와의 가장 좋은 추억, 이런 기억에 남는 추억 있나요?
일단 연주랑은 정말 추억이 많아요.
헉? 예를 들어 어떻게, 어떤 추억이요?
일단 연주랑 이제 같이 숨참기를 많이 했었죠.
아,
연주가 저의 숨참기를 많이 도와줬어요.
도움이 많이 되셨나 보다.
네, 정말 그때 너무 감동이었고, 네, 아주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주한테, 정연주 씨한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연주가 지금 많이 되게 힘들 시기인데, 정말로 걱정하지 말고 하던 대로 늘 하던 대로 정말 잘, 그동안도 잘 해왔고, <laughs> 정말 잘 할 거라고 믿고 있고, 어, 연주는 진짜 잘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정말 그냥 하던 대로 늘 하던 대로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 항상 <laughs> 건강하고 저희랑 함께 늘 오래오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아, 네, 마지막으로 이제 인사, 응원의 한마디.
네, 정연주 화이팅!
정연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해바라기처럼 햇빛만 따라가길 바랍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지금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무, 무슨 인터뷰요?
어, 정연주 없는 정연주의 게릴라, 게릴라 콘서트라고 한 건가요?
아, 아, 어, 어, 저 알아요.
약간 그런 거.
저 그 프로 알아요.
헉, 알아요?
진짜 그 프로예요?
그거 시청률 영 점 영 퍼센트인데 <laughs> 아직 방영도 안 했어요, 지금. 뭘 보시는 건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먼저 그러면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 건가요?
네. 네. 네, 제 이름은, 어, 윤서희라고 하고요.
아, 유서희요?
아니요, 윤이요.
아, 윤이요?
니은.
아, 윤기나다 할 때 윤?
네. 네, 아, 네.
아, 그래서 머리가 이렇게 윤기가 나는구나.
그쵸. 아, 자꾸 이, 머리 안 감았다고 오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 항상 아침마다 감고요. 트리트먼트는 안 합니다.
아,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정연주 씨와의 불화설이 이렇게 막 돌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저는 연주 씨랑 절대 불화설이 난 적이 없고요.
네.
만나고 싶습니다.
만나고 싶구나.
네.
그러면 정연주 씨와의 지금 관계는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아, 연주는, 어, 제 주변에 있는 가장 배드민턴을 잘 치는 사람이에요.
아, 배드민턴 선수시구나.
아, 그건 아닌데, 연주 씨랑 배드민턴 치면은 진짜 재밌어요.
아,
어, 짱 재밌어요.
어머, 어머, 조심하세요. 그러면, 어, 아까 그 조유진 씨와도 같은 질문인데, 그 연주 씨와 가장 기억에 남는 추억, 이런 거 있나요?
네. 어, 추억 같은 건 없는데,
Take two.
아, 추억, 추억이라고 라고 해야 되나? 그, 연주랑 이 학년 때 정수기 물을 뜨러 갔어요. 제가 물 뜨러. 그때 연주가 저한테 서희야, 난 너가 너무 좋아 이랬거든요.
네.
저는 그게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와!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연주한테 한마디 해주시죠.
어, 정연주님, 네, 화이팅 하시고요. 다 잘 될 겁니다. 연주씨는 워낙 똑 부러져갖고 뭘 하든 간에 잘할 것 같아요. 그래서 별로 걱정은 안 되는 친구. 화이팅!
네, 마지막으로 응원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아, 응원이요?
네.
어, 연주야, 너무 수고 많았고, 어, 진짜 마지막까지 최선 다해서 열심히 하길 바래. 화이팅! 안녕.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정아 씨! 어?
<laughs> 안녕하세요. 네, 이정아 씨예요.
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저 조유진 씨와 똑같은 스물한 살이라고 스물한 살 먹었거든요.
네. 네, 오늘 의상 한번 컨셉 설명 좀 해주시죠. 씨 때문에 나왔는데.
아, 이게 그 유명하다는 정연주, 정연주 게릴라 그거군요.
네!
<laughs>
맞습니다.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주랑은 어떤 사이인가요?
연주와 만난 지 한 그래도 사 년 됐죠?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알았으니까.
네.
그때부터 쭉 이제 불화설 없이 같은 꿈을 달려오는 친구였어요.
그러면 연주의 장점에 대해서 말해주세요.
아, 제가 지금 딱 옆에 코스모스가 있는데 연주를 이파리로 세워볼게요. 연주 장점이 있다, 없다. 있다, 없다로 나왔어요. 그래서 없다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유. 그럼 장점은 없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는 건가요?
아니, 저는 많다고 생각하죠, 당연히. 연주 전체, 연주 존재 자체가 장점인데, 코스모스가 그렇게 운명적으로 이끄네요, 없다고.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연주한테 한마디 해주시죠.
한마디요? 연주야, 어, 지금 한 몇 년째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게 다, 몇 년 동안 연주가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게, 어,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낙심하지 말고 늦은 게 아니다. 박명수의 그 명언 있잖아요. 늦었을 때, 늦었다라고 박명수가 말하긴 했는데, 늦은 게 늦은 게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연주는 할 수 있습니다.
네, 응원 마지막으로 한마디.
자, 같이, 같이 해드릴까요? 이렇게 모여서.
네.
같이. 하나, 둘, 셋. 정연주 화이팅!
정연주 화이팅!
지금까지 정연주 없는 게릴라 콘서트!
정연주의 <laughs>
안녕!